안녕하세요. 발송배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세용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어, 전압과 전류를 고정한 상태에서 전압과 전류의 위상을 진상과 지상 영 도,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 백이십 도, 백오십 도, 백팔십 도로 변화하였을 때 유효전력과 무효전력의 변동이 어떻게 되는지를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론적으로 P는 루트 삼 브이아이 또는 단상의 경우 P는 브이아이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전압을 백 볼트로 고정하고 전류를 일 암페어 정도로 고정했을 경우 어, 단상 유효전력은 백 킬로와트 정도가 형성이 됩니다. 이것들은 전압과 전류의 위상이 영 도였을 때 계산이 되는 부분이고, P는 루트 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해가지고 유효전력은 코사인 세타, 무효전력은 사인 세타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왔었는데, 어, 위상을 변화했을 때 실제로 그렇게 계산이 되는지 여부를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압과 전류의 위상이 동일한 경우 이와 같이, 어, 그 전압은 파란색, 전류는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고, 어, 초록색은 선간 전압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부터, 어, 전압과 전류의 위상을 변화를 해볼 텐데, 일단 P는 브이아이이기 때문에, 어, 전압이 백 볼트 그리고 전류가 일 암페어가 들어갔을 때 유효전력과 무효전력의 값, 그리고 전압의 위상을 지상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 백이십 도, 백오십 도, 백팔십 도 변화했을 때에 각각의, 어, 유효전력과 무효전력의 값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압과 전류의 위상이 같았을 때는 이와 같이 대략적으로 백 킬로와트 정도의 유효전력이, 아, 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전압과 전류의 위상을 변화를 시켰습니다. 아, 전압 파란색은, 어, 영 도고 전류는 삼십 도를 지상으로 변화를 시켰습니다. 이때 전력량은 백 킬로와트보다 줄어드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P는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에서 코사인 세타가 역률이 줄어들다 보니까 유효전력도 줄어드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이때 무효전력은 증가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전압과 전류의 위상차가 육십 도일 때의 파형입니다. 이때 유효전력과 무효전력의, 어, 계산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효전력은 감소하고 무효전력은 증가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전압과 전류의 위상차가 구십 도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압이 A상의 백일 볼트의 영 도일 때, 어, 전류 부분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보시면은 이와 같이 일 도에 이백육십구 도, 삼백육십에서 구십을 빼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A상의 유효전력은 거의 영에 가까우며 A상의 무효전력은 백 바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P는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Q는 브이아이 사인 세타를 해서 구십 도일 때 일 정도가 되다 보니까 A상의 무효전력은 백 바 정도가 되고 A상의 유효전력은 영 와트 정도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압과 전류의 위상차가 백이십 도일 때의 파형입니다. 전압과 전류의 위상이 지상 백이십 도일 때 A상 유효전력은 마이너스 오십사, A상 무효전력은 구십이 바 정도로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전압은 영 도, 전류는 진상 백오십 도일 때 파형입니다. 이때 전력량은 A상은 마이너스 구십사, A상 무효전력은 마이너스 오십오 바 정도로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전압은 영 도, 전류는 진상 백이십 도일 때 파형입니다. A상 유효전력은 마이너스 오십이, A상 무효전력은 마이너스 구십삼 정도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전압이 영 도, 전류가 진상 구십 도일 때의 파형입니다. A상 유효전력은 영, A상 무효전력은 마이너스 백 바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진상이든 지상이든 구십 도 차이가 났을 때는 코사인 세타하고 사인 세타가 차이가 나다 보니까 무효전력은 마이너스 백 바 정도, 그리고 유효전력은 영 정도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압이 영 도, 전류가 진상 육십 도일 때 파형입니다. A상 유효전력은 오십오 와트, A상 무효전력은 마이너스 구십삼 바 정도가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전압이 영 도, 전류가 진상 삼십 도일 때 파형입니다. A상 유효전력은 구십칠, A상 무효전력은 마이너스 오십삼 바 정도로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전압과 전류의 위상이 동상일 때 파형입니다. 이때는 가장 큰 출력의 값이 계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P는 브이아이이기 때문에 백 볼트에 일 암페어, 대략 단상 유효전력은 백 와트 정도가 계산이 되고 무효전력은 영 도, 영 와트, 영 바 정도가 계산이 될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압과 전류의 위상이 동상일 때 가장 큰 유효전력의 출력을 내보내고 있으며 A상 전력은 백십, A상 무효전력은 일 바 정도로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역률을 가장 좋게 운전해야 되는 이유는 유효전력을 가장 많이 보내줄 수가 있고 무효전력을 가장 적게 보내줄 수 있기 때문에 한전에서는 유효전력과 무효전력의 차이인 역률을 어, 구십오 퍼센트 이상에 유지하도록 그렇게 어, 안내를 하고 있으며, 그때 이제 에, 그, 저, 인센티브하고 페널티를 적용하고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해서 전압과 전류의 위상이 어, 동상일 때 또는 진상과 지상에서 각각 삼십 도 변화했을 때 유효전력과 무효전력 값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